자, 이제 요한계시록 오 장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 장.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또 보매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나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하더라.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싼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제가 헌금위해서 기도하도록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주님께 마음을 들여서 하나님 간절한 기도 제목과 함께 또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헌금을 드린 성도님 계십니다. 하나님, 하나님, 이 헌금을 주님께서 받아주시고 성도님 마음에 간절한, 특별히 사랑하는 아들을 위한 그 어머니의 간절한 그런 기도를 받으시고 하나님 기도합니다. 구원해 주십시오. 그 아들을 꼭 구원해 주셔서 하나님 어머니 성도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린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성도님들, 어, 이제 오늘 벌써 요한계시록 오 장 말씀 이렇게 듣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 우리 요한계시록을 이렇게 제가 설교하면 설교할수록 요한계시록 말씀을 준비하고 설교하면 설교할수록 요한계시록은 어려운 말씀이라는 이런 생각보다 아, 요한계시록 말씀 정말 은혜로운 말씀이고 정말 우리에게 강력한 어떤 힘든 중에도 소망을 주는 말씀이고 위로를 주는 말씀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오 장 말씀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제 요한계시록 사 장에서 여러분 어떤 일이 있었죠? 여러분, 요한이 지금 밧모섬에 유배당하고 있죠. 로마의 핍박을 받으면서. 그리고 요한뿐만이 아니라 초대교회 성도들도 로마의 대박해로 인해서 내가 정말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언제 죽을지 모르는, 언제 로마인들에서 고문당할지 모르는 정말 큰 환난 가운데 있을 때 여러분, 우리 주님이 우리 요한에게 어떻게 말씀하셨죠? 어떤 은혜를 주셨죠? 이리로 올라오라. 여러분, 어제 요한계시록 사 장의 핵심은 이리로 올라오라요. 바로 우리가 예수, 예수 믿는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서 가게 될 하늘나라, 하늘나라로 주님이 여러분들 요한을 이렇게 올라오게 하세요. 그리고 뭘 보게 하세요? 하늘나라를 보는 영적인 눈을 확 열어주세요. 바로 그곳에서 누구를 보게 되냐면요, 하나님 아버지를 보게 됩니다. 보좌에 앉아 계신 하나님 아버지. 바로 하나님은 진짜 살아계시고 온 땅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 그 당시에는 로마 황제가 온 땅을 다스리고 정말 사람들을 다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고 그럴 것 같은데, 진짜 보니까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 거예요. 자기가 믿고 있던 하나님, 자기가 그토록 그렇게 기도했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 아버지가 보좌에 앉아 계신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두려울 게 뭐가 있겠어요, 정말. 사실 저와 여러분들도 영적인 눈이 열려서 정말 내가 믿는 하나님 아버지가 살아계신다. 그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여전히 내 기도를 듣고 계시고 나를 지키고 계시고 정말 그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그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을 바라본 눈을 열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요한이 어떻게 했죠? 여러분, 요한계시록 사 장에서 바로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했어요. 창조주 하나님. 그리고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요한계시록 사 장이 여러분들 끝나게 되죠. 자, 근데 여러분 이제 요한계시록 오 장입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에서는 한 주님 사, 사도 요한이 뭘 봤을까요? 누구를 봤을까요? 하늘나라에서. 여러분, 미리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바로 예수님을 보게 된 거예요. 자, 성도님들, 아, 정말 갈망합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오늘 요한계시록 오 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너무도 분명히 단순합니다. 바로 진짜 예수님 살아계세요. 그 예수님을 바라보는 눈이 열려서 저 여러분들도 오늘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어떤 고난도, 어떤 문제도, 심지어 어떤 죽음 같은 위기도 예수님 바라보면서 여러분들 이기시는 거예요. 자, 우리 이런 여러분 마, 주님의 주신 마음을 깨닫고 요한계시록 오 장을 여러분 좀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한이 그 지금 하늘나라를 바라보는 눈을 지금 성령의 역사로 성령께 사로잡혀서 하늘나라를 바라보고 있는데, 요한계시록 사 장에서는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을 바라봤는데 그 보좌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른손에 두루마리 하나를 들고 계신 거예요. 근데 그 두루마리가 펼쳐져 있는 것이 아니라 일곱 인이 찍혀서 봉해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두루마리 안팎으로 글이 쓰-, 글이 쓰여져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두루마리에 담긴 그 내용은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이제 요한계시록 육 장, 이제 다음 주 월요일부터 월요일 날은 요한계시록 육 장을 여러분들 볼 텐데 그 두루마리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냐면요, 그 두루마리의 인이 하나씩 떼어질 때마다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 세상의 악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런 하나님을 심판, 그 세상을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그 말씀이 여러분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이, 이 두루마리 봉인이 일곱인이 하나씩 떼어질 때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그 심판의 내용이 나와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좀 아쉽게 뭐냐면 여기서 이 하나님의 그 심판은 악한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지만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 주님과 동행하면서 정말 주님의 구원을 기다리는 우리에게는 바로 여러분 우리에게는 구원의 소식입니다. 어쨌든 근데 여러분들 그 오늘 말씀 보면 이 두루마리가 일곱 인으로 봉해져 있어요. 그런데 뭐라고 말하냐면 그 인을 뜯고 뚫, 뜯, 그 인을 뜯고 두루마리를 펼 수 있는 사람이 하늘과 땅에 아무도 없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요한이 슬프게 웁니다. 사 절에서. 여러분 요한이 왜 울까요? 지금 요한이 지금 무서운 핍박 가운데 자신도 그렇고 자기가 사랑하는 성도들이 정말 로마의 핍박을 받으면서 그 뒤에 마귀가 역사하고 있죠. 마귀가 로마를 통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 죽이려고 하고 정말 그런 큰 고난 가운데 여러분, 요한은 아까 말씀대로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심판을 기다리는데 이 두루마리가 여러분들 바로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이것을 펼 자가 없다고 하니까 한마디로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이 지연된다고 하니까, 지연될 것 같으니까 요한이 우는 겁니다. 여러분들 슬피 우는 거야. 그때 이십사 장로들 가운데 한 사람이 놀라운 사실을 전합니다. 이 두루마리를 펼 자가 딱 한 분 있다라는 거예요. 그분은 바로 누구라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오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죠. 그런데 장로들 가운데서 하나가 나에게 울지 마십시오. 유다 지파에서 난 사자 곧 다윗의 뿌리가 승리하시니 그가 이 일곱 봉인을 떼고 이 두루마리를 펼 수 있습니다 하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유다 지파에서 난 사자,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사자는 소위 동물의 왕이라는 사자를 의미합니다. 다윗의 뿌리 바로 누구죠? 예수님이시죠. 바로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요, 그 당시에 그 요한, 이 요한, 요한이 요한계시록을 쓸 때 그 당시에 사람들은 이 온 세상을 심판하고 다스리는 사람의 생명을 정말 이렇게 쥐었다 놨다 하는 자는 로마 황제인 줄 알았어요. 근데 요한이 보니까요, 하늘나라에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심판의 권세를 누구에게 허락하세요? 바로 예수님. 바로 예수님만이 여러분들 진정한 이 심판에 온 세상을 심판하시는 진정한 주인이요 왕이시라는 거예요. 자, 근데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제 이 말씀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잘 들으셔야 됩니다. 이게 바로 요한계시록 오 장의 핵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냐면 여러분 두 가지 모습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는 아까 오 절에서는 예수님이 사자 같다 그랬어요. 바로 여러분 동물의 왕이 사자죠. 이 사자는 왕을 의미합니다. 바로 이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온 세상을 유일하게 심판하시는 왕은 바로 누구라는 거예요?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사자라고 왕이라고 말하면서 여러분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을 또 하나의 모습으로 말합니다. 그것은 바로 뭐예요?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이라는 거예요. 육 절 말씀, 나는 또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가운데 어린 양이 하나 서 있는 것을 보았는데 그 어린 양은 죽임을 당한 것과 같았습니다. 자, 성도님들, 오늘 여러분들에게 오늘 요한이 예수님을 바라볼 때 예수님을 두 가지 모습으로 바라봤어요. 하나는 온 땅을 다스리고 심판하시는 왕이신 예수님, 영광스러운 왕이신 예수님의 모습을 봤고요. 또 하나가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이신 예수님을 봤어요. 자, 성도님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오늘 어린 양이신 예수님을 바라보셔야 되고 사자이신 왕이신 예수님을 같이 바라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분명한 건 말입니다. 요한도 그렇고 요한을 통해서 요한계시록 오 장 말씀을 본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이 말씀이 그들에게는 여러분들 이 말씀만큼 강력한 소망과 위로와 되는 말씀이 없었어요. 솔직히 여러분들, 우리가 아무리 지금 큰 고난 가운데 있어도 요한보다, 그 당시 초대교회 성도보다 우리가 더 큰 고난 당하고 있지 않잖아요. 솔직히 우리는 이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죽임 당하지는 않잖아요. 그러나 요한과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언제 죽임을 당할지도 모르는 그런 위협 가운데 있었대도요. 근데 그들에게 소망은 뭐냐? 하나님이 그 요한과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베푸신 은혜는 뭐냐? 먼저 그 죽음 같은 환난에서 고난에서 면제해 주는 거. 여러분, 이건 두 번째예요. 이 은혜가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들, 바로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이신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왕이신 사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보게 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이 여러분들 어떻게 끝나죠? 어떻게 끝나요? 그 하늘나라에 있는 천사들도 그렇고 그 당시에 모든 성도들을 상징하는 이십사 장로들도 그렇고 하나님, 바로 예수님, 어린 양이신 예수님, 사자이신 예수님을 찬양하면서 모든 권세와 부와 존귀가 예수님께 있도다 하면서 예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오늘 말씀이 마쳐요. 여러분들, 오늘 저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말씀을 그대로 적용하면서 이 말씀을 여러분 붙들고 좀 기도할 텐데요. 여러분, 첫 번째로 왜 오늘 주님은 요한에게 죽임을 당하신 예수님과 사자이신 예수님을 같이 바라보게 하면서 그 예수님을 찬양하면서 말씀 마쳤을까요? 먼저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이라는 표현을 쓰시면서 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은 죽임을 당하시고 주님의 피로 모든 종족과 언어와 백성과 민족 가운데서 사람들을 사서 하나님께 드리셨습니다. 한마디로 여러분, 여러분 어린 양이신 예수님을 여러분 바라보시면 여러분 예수님이 바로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 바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마귀에게서 구원해 주시고 죄 마귀 역사로 인한 모든 마, 저주와 우환에서 구원해 주신 분이 바로 누구라는 거예요? 바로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자, 성도님들, 성령님이 지금 내가 예수를 믿어도 여전히 죄 짓고 넘어지고 죄로 인해서 아파하고 신음하고 그런 분들 계세요. 바로 나를 죄에서 유일하게 구원해 주시는, 변함없이 나를 죄에서 용서해 주시고 나를 사랑해 주시고 나를 그리고 여전히 그 죄를 또 구원해 주시고 이기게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셔야 돼요.
여러분, 죄에 넘어졌을 때, 죄에 무너졌을 때 자꾸 연약한 내 모습 바라보고 질그릇 같은 내 모습 바라보면서 절대로 낙심하지 마시고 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세요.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 유일하게 사는 길이에요. 또 하나, 예수님은 누구시죠? 바로 우리를 마귀에게서 구원해 주시는 예수님이세요. 지금 내가 마귀 역사로 인해서, 지금 내 삶 가운데 내 가족들이 마귀 역사로 여러분 고난당하고 있어요. 고통당하고 있어요. 성도님들 조금만 생각하자고. 도대체 저와 여러분들을 마귀에게서 구원해 줄 분이 누가 있냐라는 거예요. 시간이 좀 지연되는 것 같아도 여러분 분명히 꼭 생각하세요. 나를, 내 가족들을, 내 사랑하는 사람들을 마귀 역사에서 예수 믿지 못하게 하고 잘못된 것에서 구원받게 하는 이 마귀 역사에서 구원해 주실 분이 누구밖에 없어요? 예수밖에 없잖아. 예수밖에. 예수님을 바라보세요. 죄도 그렇고 마귀도 그렇고 내가 어떤 죄 역사, 마귀 역사 이것에서 내가 나를 구원해 주실 분을 예수님을 계속 바라보는 그 사람은요, 반드시 예수님이 그 사람 죄의 마귀에서 구원해 주십니다. 여러분. 또 하나 여러분, 죄의 마귀 역사로 인해서 우리의 삶에, 우리의 가정에 우환 같은 저주 같은 일들이 일어날 때가 있잖아요. 다시 한번 우리의 삶에 저주와 우환에서 구원해 주실 분이 누구밖에 없어요. 예수밖에 없잖아요. 그 예수를 바라보시라. 내 가정에, 내 삶에 저주 같은 우환 같은 일들이 일어날 때 예수를 바라보는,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 사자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바라보시라는. 그래 여러분, 우리 한 가지를 더 나눕니다. 여러분, 오늘 특별히 오늘 말씀이 왜 그 당시에 요한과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왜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이신 예수님, 승리하신 왕이신 사자이신 예수님이 왜 그렇게 소망이 되냐면요, 메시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죽임을 당하신 것처럼 십자가에서 동일하게 그 예수님을 따라 십자가의 길을 가고 있는 요한도 그렇고 초대교회 성도들도 십자가 죽음의 길을 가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따라가다 보니까 예수님이 죽임 당하신 것처럼 초대교회 성도들도, 요한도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른데도요, 죽음 같은 고난을 당하고 있대도요, 그때 예수님이 보여주신 예수님은 두 가지 모습, 죽임을 당한 어린 양, 나, 너희, 너희들이 지금 죽음의 길을 가고 있지, 죽음 같은 고난, 내가 바로 죽음 같은 십자가 고난을 당했어. 근데 그것이 결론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왕이신 사자이신 예수님으로 승리하신 것처럼 예수 바라보는 자에게 우리에게 죽음 같은 고난도 반드시 승리로 영광으로 이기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 가셔야 돼요.
여러분들 분명히 기억하세요. 저와 여러분들이 아무리 죽음 같은 고난을 이 땅에서 겪는다 할지라도 여러분 예수님 따라가다 보면 십자가 죽음 같은 고난 당할 때 있어요. 있습니다. 여러분들 성경은 여러분 분명히 말하잖아요. 누구든지 나를 따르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여기서 자기 십자가는 죽음 같은 고난이에요. 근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예수님이 십자가 죽음을 통과하셔서 죽음을 당한 어린 양이 되셔서 죽음을 당한 어린 양으로 끝난 게 아닙니다. 사자로서 왕으로서 부활하시고 승리하셨어요. 똑같이 저와 여러분도 예수 바라보며 우리의 죽음 같은 고난도 반드시 승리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 가지. 그래서 예수님 바라보시라는 거예요. 이 시간 여러분들 오늘 말씀 붙들고 여러분 기도할 텐데, 특별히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정말 천사들도 그렇고 이십사 장로들이 바로 예수님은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이시고 사자 왕이시다, 이 고백 앞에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맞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를 죄 마귀 저주에서 구원해 주시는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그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입니다. 이렇게 말씀이 맞춰요. 여러분 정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직 예수님은 우리의 죽음 같은 고난에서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아멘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해요. 여러분들도 오늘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나아가시면서 찬양하면서 그 예수님께 나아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같이 함께 오늘 말씀 붙들고 여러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나는 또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가운데 어린 양이 하나 서 있는 것을 보았는데 그 어린 양은 죽임을 당한 것과 같았습니다. 여러 시간에 기도하도록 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 모두 다 정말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눈이 열리고 또 사자이신 승리하신 왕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눈이 열리기를 원합니다. 여러 시간 첫 번째로 기도할 때 여러분 기도하세요. 먼저 내 삶의 죄의 역사, 또 내 삶의 마귀 역사, 또 내 삶의 어떤 저주와 우환 같은 역사들이 있다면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죽임을 당하신 주 예수님께서 나를 죄, 마귀, 저주에서 구원해 주시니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나아가오니 주 예수여 나를 죄와 마귀와 모든 저주와 우환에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그 예수님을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주 예수님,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십니다. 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는 분 오직 예수님 한 분이오니 예수님을 간절함과 믿음으로 바라보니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소서. 우리의 삶의 역사는 마귀 역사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우리를 마귀에게서 유일하게 구원할 수 있는 주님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니, 믿음으로 바라보니, 예수님을 찬양하며 바라보니 우리를 마귀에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아멘입니다. 우리의 삶에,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 저주와 우환 같은 일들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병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하나님 모양의 아픔으로 인해서 우환 같은 일들이 있을 때 오직 예수를 바라봅니다. 우리를 하나님 구원해 주시는 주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예수를 바라보며 나아가오니 우리를 하나님 모든 저주와 우환과 병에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다스려 주시옵소서. 여러분, 마지막으로 오 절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런데 장로들 가운데서 하나가 나에게 울지 마십시오. 유다 지파에서 난 사자 곧 다윗의 뿌리가 승리하였으니. 자, 우리 성도님들, 우리 이 말씀 붙들고 우리 교회에서 우리 온라인으로 오늘 요한계시록 오 장 말씀을 듣고 있는 분들에게 눈물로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말씀 나눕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과 함께 그 죽음을 이기시고 승리하신 사자가 되시는 왕이 되시는 예수님을 같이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기도하세요. 예수님, 예수님이 죽임을 당하시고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승리하신 것처럼 지금 나도 내 삶에 어떤 죽음 같은 고난을 만난다 할지라도 예수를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이 죽음 같은 고난을 이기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 나도 죽임을 이기고 승리하는 자로 예수님 바라보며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은 반드시 나를 승리하게 하십니다. 아멘입니다. 나를 죽음에서 승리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주여 한번 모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